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 잘하는 후보 기호 오 번 임정엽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진보당 소속 운동원 수천 명이 전주를 장악한 이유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경찰은 삼월 이십구일부터 진보당 선거운동원 두 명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체포하고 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회견은 소위 진보 성향이라고 하는 정당의 두 얼굴의 어떤 모습일까에 관해서, 이번 불법 선거운동과 후보의 책임은 없는지에 관해서, 전주를 점령한 외지인들의 위장 전입은 없는지에 관해서, 막판 재선거에서 전주 시민들은 어떻게 해야 올바른 선택의 기준을 보고 투표할 것인지에 관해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전주 시민들이 이번 쌀포대 불법 살포 사건을 지켜보면서 이른바 진보정당이라고 하는 정치 집단의 두 얼굴을 똑똑히 보게 되었습니다. 몇 달 동안 전주를 점령하고 깨끗한 척, 선명한 척 했던 외지인들이 결국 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불법 선거운동이었습니다. 공약도 속빈 강정이었습니다. 난방비로 서민의 마음을 자극시켰는데 어떻게 하겠다는 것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대안 없이 말뿐인 선동 공약, 겉다르고 속다른 위장 웃음으로 전주 시민을 기만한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난방비로 고통받는 서민들에게 걱정만 더해주는 그런 책임 없는 정당, 뜬구름 잡는 공약만 난무하는 정당의 후보입니다. 자신이 내건 대표 공약 내용조차 파악 못하고 질문하면 가르쳐달라, 인터넷 찾아서 하겠다고 이야기하는 어처구니 없는 그런 후보입니다. 전주 시민을 대표해 이런 후보를 국회로 보내야 되겠습니까? 진보당 선거운동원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입건돼 수사 중입니다. 이번 진보당의 쌀포대 매표 행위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중대 범죄 행위입니다. 그럼에도 진보당은 불법 선거운동에 관해서 반성하기는커녕 일개 정당원을 내세워서 고소, 고발로 물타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전주 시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엎드려 사죄하기보다는 범죄 사실 발뺌하려고 얕은 수작을 부리고 있는 게 훤히 보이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진보당의 섬뜩한 두 얼굴에 경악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불법 행위를 지켜본 시민들은 수천 명의 외지인들이 전주를 점령한 사실에도 불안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일부 시민은 이들의 거짓 얼굴에 소름이 돋는다고도 말씀하십니다. 아울러 외지인들의 위장 전입 여부도 수사를 벌여야 한다고 시민들은 말씀하십니다. 수사당국은 이들이 수, 투표의 목적으로 떼를 지어 몰려와 전입신고했는지 전수조사를 벌여서 선거 분위기를 바로잡고 시민 불안을 해소시켜야 할 것입니다. 진보당은 삼십일일 밤 대량 문자 발송을 통해서 중대한 허위사실 유포 범죄를 또 저질렀습니다. 경찰의 입건 수사를 받고 있는 범죄 혐의자를 마치 무죄 석방인 것처럼 시민들을 또다시 속인 것입니다. 검찰은 경찰의 범죄 혐의자에 대해 명백한 증거를 확보했고 그랬기 때문에 불구속 수사를 하도록 했다고 들었습니다. 진보당은 이 같은 검사의 수사 지휘를 범죄 혐의자가 누명을 썼다고 썼다가 풀려났다. 또 경찰의 범죄 수사는 부당한 선거 개입이다라고 문자를 무차별 발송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허위사실 범죄 행위입니다. 진보당은 또 불법 선거운동을 수사하는 경찰의 공권력을 무력화하려는 선동선전 특기정당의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은 진보당 차원의 조직적인 범죄 행위입니다. 즉각 법적 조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성희 진보당 후보는 선거운동원이 불법을 저지르면 책임지겠다라고 지난 후보자 티비 토론에서 선언한 약속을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강성희 후보는 가슴 아픈 현대 정치사를 전혀 이해하지 못한 채 하지도 않은 탈당을 거짓 숫자로 늘리고 시민들의 판단력을 흐리게 했습니다. 이는 낙선 목적의 고의성 짙은 거짓말로 중대한 범죄 행위입니다. 이 같은 허위사실 공표 행위에 대해서도 법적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는 어줍잖은 불법 행위가 자랑스러운 고장 전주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엄격하게 쐐기를 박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선거는 민주당의 무공천 결정과 이를 기회 삼아 전주를 반미 투쟁 근거지로 만들려는 진보당의 갑작스런 전주 점령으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민주당 무공천이 윤석열 정당, 선동 선전 정당 후보의 선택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당선되면 반드시 민주당에 복당해서 민주당을 지키고 이재명 대표를 지키고 김건희 특검을 관철시키고 윤석열과 분연히 맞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분열된 민주개혁진영으로 인해 시민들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사표가 되지 않도록 당선 가능성 높은 저 임정엽에게 표를 몰아주십시오. 사표가 되면 전주가 반미 투쟁의 근거지로 바뀌게 됩니다. 끝으로 많은 전주 시민들은 진보당의 불법 선거운동이 진보당 후보에게까지 연관성이 드러날 경우 설령 당, 당선된다고 해도 선거가 또 치러질 수도 있지 않느냐 염려하고 계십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거듭 호소드립니다. 민주텃밭 전주에 운동권 정당이 또아리를 틀어서는 안 됩니다. 진보당의 세력 확장 노름에 전주 시민들이 왜 이용당해야 됩니까? 의석 한석 없는 정당, 경험도 능력도 없는 후보가 전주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시민 여러분, 국민의힘 찍으면 윤석열이 웃고 진보당 찍으면 이석기가 웃습니다. 저 임정엽을 찍으면 전주 시민이 행복해집니다. 검증된 일꾼, 강력한 추진, 추진력을 가진 저 임정엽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시민 여러분의 한 표 한 표가 전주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 임정엽 정말 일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시면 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 철새 정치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저는 철새가 아니라 일하기에 온 정말 지역을 지키는 수호새입니다. 어떻게 일을 해야 될지 오랫동안 준비했고, 그리고 시민들의 얘기도 참 많이 들었습니다. 지역의 곳곳 사정도 잘 압니다. 아침 출근길 인사하면서 교통정책 어떻게 풀어야 할지 마이크 잡고 시민들께 직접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민주당의 본토인 저, 이곳 전주에서 음, 그동안 일부, 어, 회초리도 많이 맞았습니다만은 정말 유능한 민주당이 되어서 정권을 다시 창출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전주가 희망의 전주, 어, 사람들이 전주 산다는 게 자랑스러운 그런 전주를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면 성실하게 말씀, 예, 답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까 그 말씀을 들어보면 위장 전입 여부도 수사를 벌여야 한다고 이제 시민들이 말한다고 했고, 또 투표 목적으로 때로 몰려와 전입 신고했는지 전수조사를 좀 벌여야 한다고 했어요. 여기서 좀 의혹이 드러난 것들이 좀 있나요? 아니면 단순한 그냥 뜬구름 잡기인가요?
저희들은 그런 수사하는 권한이 없고 정보를 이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서고, 삼천동, 어, 교육청 뒤쪽 몇 곳에서 주민들이 이쪽에 많이들 와서 지금, 음, 어, 이쪽에서 숙박하고 있으면서 그렇다. 원룸 쪽에 많이 들어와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다니는 곳에서 서신동, 저기 먹자골목 옆, 뭐 몇 군데 다니면 주민들이 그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분들이 이거 밝혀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듣고 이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직접 그 정보에 접근할 수 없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음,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위장 전입이 아니고 그냥 단순히 몰려서 숙박하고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여부를 그 여부를 밝혀내라.
그럴 수도 있고요. 예. 예. 그렇게 얘기들을 하셔요. 어, 쓰레기 봉투 가지고 가시다가 어떤 분이 한 분 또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그분들 얘기를 듣고 말씀드린 겁니다. 또 그분들이 발표한 걸 보면, 어, 공식 발표가 주중에 삼백 명, 주말에 천이백 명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운동원들 얘기를 들으면 이천사백 명, 이천오백 명 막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오백 미터 막 칠백 미터 줄 서가지고 양쪽으로 쭉 하는 거, 집집마다 나와보면 새벽부터 앞에 서 있는 거, 이런 걸 보면, 어, 주민들이 불안해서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들 같은 문자 받은 게 뭐 석방됐다고 한번 전화 문자가 왔었거든요.
예.
지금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이게?
석방됐다는 문자보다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자 내용이, 음, 마치 그 경찰이
그러니까 보도자료 뭐 네, 누명, 누명 진보당 당원이 석방 이런 식으로 왔거든요.
누명을 썼다가 풀려났다. 예, 예. 누명 당원을 경찰이 왜 잡습니까? 누가 누명을 씌웁니까? 그 행위를 한 사람을 잡은 거죠. 그리고 이 자리에 와가지고 얘기할 때 이 사람이 아닌데 기다고 말한다. 그 사람이 아니니까 안 잡혔죠. 그 행위를 한 범죄 행위를 저지른 사람이 잡혀간 거죠.
그리고 경찰이 뭐 부당한 선거 개입이다. 요즘 경찰이 어떻게 부당하게 개입하겠습니까? 저는 그럴 확률은 영 점 일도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건 사실도 아닙니다. 완전히 여론을 호도하고 자기들이 잘못을 덮기 위한 명백한 허위 범죄 행위죠. 저는 이 부분에 관해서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남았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